여름 필수 셔츠 리뷰. 여름에 꼭 필요한 스타일 좋은 셔츠 세 가지. 와, 너도 요즘 매일 뭘 입을지 고민돼? 진짜 멋진 남성 비치 폴로 셔츠 짧은 소매 거북이 목 캐주얼 탑을 발견했어. 이거 하나면 사계절 내내 어디서든 편하게 입을 수 있어. 캠퍼스에서 친구들이랑 어울릴 때도 딱 좋고 그냥 동네 나갈 때도 스타일리시해 보여. 그리고 무슨 날씨든 상관없어서 너무 좋아. 내가 후기를 봤는데 잘 맞고 마음에 들어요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만족도가 진짜 높아. 스타일과 편안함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기회야. 이거 놓치지 말고 당장 한번 입어봐. 너도 분명 사랑에 빠질걸? 헐, 너 여름에 뭐 입을지 고민 중이지? 이 셔츠 진짜 좋아. 이름이 좀 길긴 한데 남성 슬리브 짧은 잎 인쇄 비치 셔츠 캐주얼 탑이거든? 이건 진짜 시원하고 가벼운 소재로 만들어져서 더운 날씨에도 쾌적하게 입을 수 있어. 게다가 잎사귀 프린트가 완전 스타일리시해서 어디든 입고 나가기 딱 좋아. 특히 휴가 갈 때나 야외 활동할 때 최고야. 그리고 사용자 리뷰 보니까 네이비 색상도 예쁘고 배송 빠르고 가격도 착하대. 이번 여름엔 이 셔츠로 멋진 폭발하게 보내는 거 어때? 진짜 자신있게 추천해. 와, 내가 대박 아이템을 발견했어. 여름이면 꼭 필요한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한 셔츠 찾고 있었잖아? 딱 이거야. 남성 코코넛 그래픽 프린트 반팔 셔츠. 완전 코코넛 디테일이 살아있어서 비치룩이나 리조트 갈 때 정말 잘 어울려. 게다가 니트 직조공예로 만들어져서 진짜 편하고 시원하거든. 바람 솔솔 불 때 입으면 느낌 최고야. 이 셔츠 입고 여름 스타일 확실히 업그레이드 해보자. 이미 써본 사람들이 다들 완전 추천하더라고. 여름철 필수템으로 고민할 필요 없어. 당장 장바구니에 넣자.